실리콘 반도체에서는 극단적으로 불순물 유입을 차단하는 여러 가지 노력을 하게 되죠. 도핑을 위한 N형 또는 P형 dopant로서의 불순물 첨가는 그렇지만 예외적으로 필수사항입니다. 반도체 개발 초기에는 확산을 통한 매우 높은 고온 공정이 도핑 방법의 주된 내용이었다면 이온주입법이 보편화되면서 현대 반도체 공정의 도핑 방식은 전적으로 이온주입법에 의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주기율표상을 보시면요. 실리콘 반도체는 4족에 속하게 되고요. 4개의 최외각 전자를 거느리게 됩니다. 반면에 홀을 캐리어로 발생시키는 dopant인 보론, 즉 붕소 원자는 3족에 속하게 되고요. 실리콘 반도체에서 사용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P형 dopant입니다. 물론 3족에 속한 알루미늄이나 갈륨과 같은 다른 3족 원소도 있지만 이 붕소 원자만큼 효율적인 도핑 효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반면에 전자를 캐리어로 만들어내는 N형 dopant로는 phosphorus, 인이죠. 그리고 arsenic, 비소, 이 둘 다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간혹 antimony가 사용되기도 하지만 그 낮은 고용도로 인해서 사용이 매우 제한적이긴 합니다. 그럼 왜 이러한 dopant들이 반도체에는 첨가되어야만 할까요? 순수한 상태의 실리콘, 우리가 intrinsic 실리콘, 우리말로는 진성 반도체 실리콘이라고 하죠. Intrinsic 실리콘은 전기 전도도가 매우 낮게 되고요. 1세제곱센치의 부피당 약 10의 10승계 정도의 매우 낮은 농도 캐리어를 갖게 됩니다. 반면에 우리가 여기에 3족 또는 5족의 dopant 원자를 첨가하게 되면 매우 풍부한 홀 또는 전자의 캐리어가 생겨납니다. 통상 우리가 도핑은 1세제곱센치당 10의 15승계 이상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따라서 이 intrinsic 실리콘의 거의 10만 배, 최소한 또는 100만 배 이상의 캐리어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도핑을 통해서 intrinsic 실리콘의 전기 전도성이 현저하게 개선됩니다. 만일 우리가 5족 원소인 비소를 첨가하게 되면 이 비소는 최외곽 전자가 5개임으로 인해서 보시다시피 자유전자 하나를 캐리어로 내놓게 됩니다. 반면에 우리가 3족 원소인 보론, 붕소 원자를 추가하게 되면 최외곽의 이 붕소 원자는 3개의 전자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전자 하나가 결손이 되고요. 따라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홀이라는 캐리어를 발생시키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N형 또는 P형이라는 상이한 극성의 반도체 특성을 가능하게 해서요. 이를 통해 접합이라고 하죠. 정션이라는 것을 형성하게 해주고요. 각종 트랜지스터 구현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온주입법이란 이러한 반도체에 도핑을 하여 대상 dopant 불순물 원자를 이온화시켜서 진공 중에서 전기장에 높은 속도로 가속하여 실리콘 반도체 표면 위에 충돌시켜서 내부로 집어넣는 저온 공정 중에 하나입니다. 영상에서 방금 보신 것처럼 무수히 많은 dopant 원자들이 거의 수직으로 큰 운동 에너지를 갖고 실리콘 결정 표면에 진입하게 됩니다. 이때 볼링핀에 충돌하는 볼링공처럼 dopant 원자들은 실리콘 원자의 일정한 배열 상태를 파괴시키면서 점차적으로 운동 에너지가 다 이를 때까지 충돌을 계속 거듭하다가 마침내 멈춰서게 됩니다. 이온주입 중 이러한 그 충돌 현상으로 인해서 실리콘 단결정도 심각한 손상을 입게 되고요. 반드시 이후에 이를 복구시켜줘야 된다는 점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고 계시는 게 이온주입기, ion implanter의 개략도입니다. 이런 이온들을 발생시키는 ion source입니다. 다음 화면에서 좀 더 부가적인 얘기를 하겠지만 도핑 원자를 포함한 화합물 가스를 갖고 있고요. 플라즈마를 발생시켜서 이런 dopant 이온들을 발생시킵니다. 만일 boron, arsenic, phosphorus 도핑을 한다고 한다면 boron의 양이온, arsenic의 양이온, phosphorus의 양이온을 만들어서 플라즈마에서 이러한 그 양이온들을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분해 과정을 통해서 생긴 dopant 이온들을 포함한 다양한 부산물들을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analyzing magnet이라는 지역을 통과시키게 됩니다. 질량이 다르게 되면 다른 회전 반경으로 회전하게 됩니다. 전하를 띤 물질은 자기장이 존재할 때 Lorentz force라는 힘을 받게 되는데요. 진공 중에서 따라서 회전하게 됩니다. 질량이 무거울수록 큰 반경으로 회전하고 가벼울수록 작은 반경으로 회전하게 되는데요. 이때 특정 질량의 반경에 부합된 입자들만 통과시키는 작은 슬릿을 통해 우리가 원하는 dopant 이온들만을 선별 통과시켜서 그 다음에 보고 계시는 이온 가속기로 보내게 됩니다. 이온 중에 유입된 dopant 양이온들은 전기장의 힘에 의해서 매우 빠른 속도로 가속되게 됩니다. 당연히 가속 전압의 크기에 따라 이온들의 운동 에너지는 달라지겠죠. 만일 이 양단 간에 우리가 50kV를 걸었다. 그러면 이온들이 음극 쪽으로 가속되겠죠. 하지만 좀 더 높은 가속 전압을 걸게 되면 이온들은 더 빠르게 가속되어 웨이퍼로 주입되게 됩니다. 이 가속기를 통과한 이온들은 이온들을 집속시키는 렌즈 구조와 X와 Y 방향으로 이 빔들을 tilt시키는 scan plate를 지나서 최종적으로 웨이퍼가 놓여있는 end station으로 진입하게 됩니다. 웨이퍼 후면은 이 접지선이랑 연결되어 있는데요. 전류계를 통해서 연결되게 됩니다. 자, 웨이퍼 내에 유입된 dopant 이온은 반대 방향 접지선을 통해서 유입된 전자와의 결합을 통해서 순식간에 실리콘 웨이퍼 내에서 중성 원자로 바뀌게 되는데요. 이 과정 중에 접지선을 통해서 유입된 전자들에 의해서 전류가 측정되는데 이 전류를 우리는 beam current라고 부릅니다. 실제 이온 주입 중에 우리는 이 beam current를 모니터링 할 수 있게 됩니다. 주입된 이온 개수에 따라 접지선에서 유입된 전자의 개수가 동일한 개수가 유입되게 되니까요.
이런 그 beam current는 주입된 이온 개수에 비례하게 됩니다. 따라서 중요한 이온주입 공정 변수 중에 하나인 우리가 dose라고 불리는 값은 다음과 같이 우리가 공정 시간 동안에 이런 beam current를 다 합쳐서 적분함으로 얻어지게 됩니다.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중요한 공정 변수 중 하나인 ion dose란 주어진 공정 시간 중에 웨이퍼 표면 1제곱센티미터 단면에 주입된 총 dopant 이온의 개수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이 dose를 통해 소자의 특정 부분에 원하는 도핑 농도를 결정하게 됩니다. 가속돼서 유입된 이온 빔들은 end station이라는 지역에 뿌려지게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바로 이 구조물들이 웨이퍼 stage고요. 굉장히 큰 철제물로 이루어진 일종의 원반 디스크 모양입니다. 이 wafer station에는 10개 이상의 웨이퍼들이 이렇게 둥그렇게 장착되게 됩니다. 그리고 공정 중에 보시다시피 고속으로 회전하게 되는데요. 동시에 이온빔은 좌우로 또는 위아래로 스캔하게 돼서 모든 웨이퍼 전면에 균일하게 도핑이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이런 회전 구조물을 이용해서 우리는 처리 속도와 균일도를 이 공정 중에 도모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온 소스는 아래쪽에 보고 계시는 이 가스 박스로부터 만들어진다고 얘기했습니다. 가스 박스 안에 있는 가스 실린더 안에는 BF3나 PH3, phosphine이라고 하죠. 또는 ASH3, arsine이라고 합니다. 이런 그 맹독성의 가스들을 이용해서 플라즘을 통해서 분해시키게 됩니다. 대부분의 가스들이 독성이 있기 때문에 철저한 안전보관과 유지가 필수적입니다. 자, 그럼 가속에너지 또는 가속 전압을 달리했을 때 웨이퍼 단면 깊이에 따른 dopant 원자들의 농도 분포를 한번 볼까요?
자, 이 경우는 boron을 1제곱센치당 10의 15승개 집어넣는 dose 값으로 주입했을 경우입니다. 첫 번째 보신 게 50kV, 가속 에너지로 보면 50kV electron volt죠. 일대 그 농도 곡선이고요. 100kV, 200kV, 400kV일 때 농도 곡선입니다. 이러한 농도 곡선은 근사적으로 보면 우리가 Gaussian 분포라고 하죠. 정규 분포 곡선을 잘 따릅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델도 매우 이론적으로 우리가 예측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당연히 가속 전압을 증가시키면 평균 깊이라고 불릴 수 있는 Projected Range, RP라고 하죠. 이 평균 깊이가 같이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에너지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런 평균 깊이가 더 깊은 곳에 위치한, 즉 깊이 들어간다는 거죠. dopant들이. 그리고 각 곡선들의 면적은 dopant의 dose들을 의미하고요. 이 경우에는 우리가 일정한 dose 10의 15승, 1제곱센치당 10의 15승 개의 dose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모든 곡선들의 면적은 동일해야만 합니다. 만일 동일 에너지에서 dopant의 종류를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 antimony고요. 두 번째 arsenic, phosphorus, boron의 농도 곡선입니다. 보시다시피 특이할 점은 가벼운 원소일수록 더 깊이 주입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 boron이 가장 가볍죠. 반면에 깊이 들어가게 되면 깊이 들어갈수록 넓게 분산된 분포를 갖는 그런 경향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100 웨이퍼를 이용해서 공정을 진행하는데요. 즉 웨이퍼 표면이 그 수직 방향이 100 방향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웨이퍼 수직으로 실리콘 원자들의 배열을 만일 우리가 바라본다면 그림의 왼쪽 부분처럼 보이게 될 겁니다. 이 원자들의 배열과 결합 사이로 이 깊이 방향으로 긴 관통된 채널 같은 것들이 보이는 것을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겠죠.
자, 만일 이런 상태에서 이온들을 100 면의 수직 방향, 즉 100 방향으로 여러분들이 이온주입을 하게 된다면 조금 전에 보신 바와 같이 이온들은 마치 채널을 통해 최소한의 실리콘 원자의 간섭을 갖게 되고요. 마치 미꾸라지처럼 깊숙이 쑥 들어가게 됩니다. 따라서 굉장히 깊은 침투 깊이를 갖게 되는데요. 이러한 깊이는 이론적인 모델보다 훨씬 크게 되고요. 따라서 우리가 이론적인 예측을 매우 어렵게 합니다. 따라서 실제 주입 시에는 100 수직 방향에서 방향을 약간 어긋나게 틸트 시키게 되는데요. 보통 한 7도 정도를 기울이게 됩니다. 이렇게 기울여서 이온을 주입하게 되면 이온은 정상적으로 우리가 이론적으로 예측한 깊이만큼 침투하게 됩니다. 동시에 웨이퍼를 적정 각도로 회전시켜 줌으로 인해서 이런 ion channeling을 최소화시키게 됩니다. 실제 기울이는 틸팅과 로테이션을 100 방향에서 동시에 수행하게 되면 원자들 사이에 관통된 채널은 보이지 않고요. 마치 원자들이 무질서하게 배열되어 있어서 채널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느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온 channeling을 막기 위해서는 이런 틸팅과 로테이션이 필수적이고요. 때로는 screen oxide라는 것을 이용해서 이온 channeling을 막게 됩니다. 이온 주입 후에는 반드시 열처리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런 열처리 과정 중에 보시다시피 손상된 실리콘 결정 구조가 회복되게 되고요. 동시에 dopant 원자들이 주입 중에 잘못된 위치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원래는 실리콘 원자의 위치를 대치해서 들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충돌이라는 물리적인 그런 과정 중에 dopant 원자들은 대부분이 엉뚱한 위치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dopant들은 원래 우리가 목적한 바대로 전자나 홀을 내놓지 못하게 되죠. 이거를 우리가 비활성화 상태라고 합니다. 처리 중에 거의 순식간에 보통 수 밀리초, millisecond 내에 dopant 원자들은 제자리를 찾아가게 되고요. 어긋났던 실리콘 원자들도 원래 자기 배열을 회복하게 됩니다. 따라서 원했던 전기적인 특성과 고품질의 실리콘 특성이 회복되게 됩니다. 동시에 이 열처리 과정 중에 dopant 원자들은 확산에 의해서 더 깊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과정을 우리는 drive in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접합 두께를 형성하게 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이온주입 공정에서 공정 엔지니어가 결정해야 될 중요한 공정 변수들을 이제 요약 정리하는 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온주입 시에 엔지니어가 결정해야 될 사항은 어떠한 dopant를 사용하느냐, dopant의 원자의 종류를 결정해야겠죠. 두 번째 결정해야 될 사항은 가속 에너지를 결정해야만 합니다. 자, 이를 통해서 우리가 얼마만큼의 깊이로 dopant를 집어넣을 것인지 도핑의 깊이를 결정하게 되는 거죠. Ion dose를 결정해야만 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집어넣으려고 하는 dopant의 도핑 농도를 결정하게 됩니다. 이런 그 ion의 channeling 현상을 막기 위해서 tilting과 회전량 그리고 screen oxide를 쓸 건지 말 건지, 마지막으로 이 회복 열처리 조건을 우리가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 이런 것들을 최종적으로 결정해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온 주입에 대한 내용들을 이번에 살펴봤고요. 연재물이죠. 다음에는 logic Cmos 공정의 집적 공정 부분들을 우리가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